안녕하세요. 건강검진을 많은 분들이 받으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만약 검진을 하시는데 내시경을 받으셨던 분들이라면 반드시 꼭 조직검사 결과지를 보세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건강검진을 할 때 웬만하면 내시경 검사를 합니다. 위 대장내시경을 진행을 하면서 추가적인 검사와 추가적인 우려스러운 검진을 받는데요. 우리가 국가 건강검진을 받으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검사를 받으시기도 하지만 암 검진을 지원을 받기도 합니다. 무조건 지원을 받는다는 건 아니고요. 해당되는 대상자분들은 웬만하면 받으시는 게 좋겠죠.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건강검진 전체 대상 인원이 이천삼백만 명가량인데요. 그 중에서 천칠백사십육만 명이 검진을 했습니다. 전년 대비 수검률 차이를 보니까 통상적으로 이러한 수치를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만큼 건강검진에 대해서 많이들 관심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검 인원에서 약 사십 퍼센트 비율이 정상 범위에 속한 경우이고 나머지가 질환 의심, 유병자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즉 절반 이상이 검진 시 질환 의심으로 결과를 받고 있다는 뜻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건강을 유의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내시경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용종 제거를 하셨다는 분들 꽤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해당 자료를 보시면 내시경 한 인원이 십일만 명 정도인데요. 그 중에서 칠만 육천 명이 용종이 나왔다는 뜻입니다. 생각보다 비율이 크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만큼 내시경에서 용종이 나오는 케이스들이 정말 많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보험 준비를 잘해야겠죠. 우리가 건강검진을 하고 나면 보험증권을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는데요. 보험증권은 건강검진 전 꼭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나의 보장 내용이 어떤 게 있는지 진단비나 수술비 이런 거 관련해서 적절히 준비가 잘 되어 있는지 체크를 하시고 건강검진을 진행을 하시는 게 좋겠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프고 나서 보험을 준비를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아무래도 건강 상태를 확인해서 가입을 하다 보니까 보험료가 더 비싸지거나 보장을 받지 못하는 부담보를 적용받고 혹은 가입이 안 되니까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말씀드렸던 케이스와 같이 용종 제거를 하시는데 받을 수 있는 보험금 잘 체크를 하셔야겠죠. 용종 제거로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항목은 총 네 가지입니다. 내시경을 하셨을 때 용종 제거로 인한 처치 및 수술료로 인한 비용에 대해서 실비 청구를 진행하실 수 있고, 용종 제거 자체가 수술로 볼 수 있어서 수술비 특약, 암수술비, 그리고 유사암 진단비입니다. 용종 제거를 하는 경우 수술비 특약은 반드시 챙겨두는 게 좋은데요. 질병수술비, 종수술비 이러한 수술비 관련한 특약들을 제대로 세팅을 해놓으면 용종 제거를 하도 나오기 때문에 용종 제거 하나만으로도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그 이상의 보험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용종 제거인데 어떻게 보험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요즘에는 용종 제거만 해도 수술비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비뿐만 아니라 어떤 케이스에서는 진단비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진단비는 선종일 경우에 받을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선종일 경우 받는다는 개념이 아니라 조직검사를 하신 후에 결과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진단서, 수술확인서, 조직검사 결과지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조직검사 결과 로우 그레이드, 즉 저위도 선종 같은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고위도 선종, high grade 케이스일 경우에 청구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잠자는 보험금을 그대로 두시지 마시고 정당한 권리 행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시경이 끝나고 나서 바로 서류를 떼기에는 어려움이 있으실 건데요. 왜냐하면 조직검사 결과가 나오는데 통상적으로 이 주 정도 걸린다고 보셔야 합니다. 결과가 나와야 서류가 발급이 가능하니까 불편하시더라도 이 주 뒤에 내원하셔서 발급 받으셔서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건강검진을 하셨을 때 용종 제거를 한 경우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할 보험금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반적으로 폴립 제거, 즉 용종 제거를 하고 나서 생검을 제외하고 수술비를 청구를 받으실 수 있지만 그 외로 확인해 보셔야 할 조직검사 결과를 통해서 추가적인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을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께 공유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술비 보험 설계, 건강검진 전 보험 점검, 그리고 그 외적으로 보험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전화를 주시거나 카톡 상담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